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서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사람들에게서 풍겨 나오는 향기는 보는 관점에 따라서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외적인 아름다움에서 맡을 수 있는 그런 향기이고, 또 다른 하나는 내면의 성숙함에서 우러나오는 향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향기가 아닌 또 다른 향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향기가 어떤 향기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에게서만 맡을 수 있는 그런 향기가 있는데 그것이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표현은 사도 바울이 표현한 아주 독특한 비유적 표현입니다.
이 표현을 이해하려면 사도 바울이 도대체 무엇을 염두에 두고 이런 표현을 사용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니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마음이 편치 못하여 저희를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분쟁과 혼란이 있었습니다. 또 교회 안에 음란과 허영, 사치와 교만 등으로 아주 고린도 교회 안이 어지러운 모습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고린도 교회는 향기 나는 교회가 아니라 악취가 나는 교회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악취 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람으로 진심 어린 마음으로 고린도 전서란 편지를 써서 디모데 편에 보냈지만 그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 성도와 교회는 변화되기는커녕 더 사도 바울을 모함하고 그의 사도권에 도전을 하면서 사도 바울을 우습게 여겼고 교인들을 도리어 선동했던 것입니다. 디모데의 고린도 교회의 이런 모습을 보고받고 다급하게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만 오히려 교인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고 굴욕을 당하게 되어서 다시 에베소 지역으로 돌아와야만 했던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가슴 아픈 현실을 대한 사도 바울은 그런 아픔 속에서도 결코 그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편지를 보냈는데 이 편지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눈물의 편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고린도 교인들이 이 편지를 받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울의 사랑이 담긴 애정어린 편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대하고 나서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면서 새로운 각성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미워한 것은 그들 교인들이 아니라 그들이 자행한 범죄를 미워했던 것이었죠. 사탄은 남을 용서하지 않는 완고한 마음을 이용해서 또 다른 죄를 짓도록 하는 것이 사탄의 속성입니다. 교회에 대한 징계는 불의를 행한 사람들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들을 다시 온전한 성도의 위치로 회복시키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인 것입니다.
아멘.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서 어떤 냄새가 나고 있습니까? 죽은 사람에게서 나는 것은 악취입니까? 아니면 다른 향기가 나는 것입니까? 생명에 이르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데 죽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그것은 향기가 아니라 악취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누가 이 일을 감당해야 하겠습니까? 당시에 바울이 그 말씀이 자기의 고민이었고 이 고민이 바로 성도들의 고민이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개척교회 목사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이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서도 어떻게 보면 불쾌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아내는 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 어디서 무엇을 하셨기에 이런 악취가 납니까?
회사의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도 어떤 사람이 들어오면 심한 악취가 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왔는지, 누구와 있었는지, 누구와 대화를 했는지에 따라서 불쾌한 냄새든지 아니면 향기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담배를 피운 사람과 같이 휴게실에서 같이 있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휴게실에 나올 때, 아이고 저 목사님이 담배 피고 나오네? 나에게서 담배 냄새가 나지 않겠습니까? 아름다운 향기 나는 사람과 내가 같이 있었다면 내 몸에서 어떤 냄새가 나겠어요? 만약에 우리 임상섭 안수집사님께서 향수를, 아주 좋은 향수를 뿌리고 오셨는데 내가 임상섭 안수집사님한테 가서 안녕하십니까? 악수했어요. 제게서 어떤 냄새가 나겠어요? 그 향수 냄새가 내 손에 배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세상 사람과 함께 했다면 세상 사람이 모습이 나에게서 나올 것이고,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했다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게서 날 것이라 이 말입니다. 내가 만약에 불량배들과 함께 했다면 그들과 함께 범죄자가 될 것이요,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했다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에게 묻어날 것입니다. 세상 사람에게도 친구가 중요하고 이웃이 중요하듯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무엇이 중요합니까? 만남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어떤 일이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잘못된 말과 행동에서 우리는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핍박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대인관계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어려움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장미꽃은 장미의 향이 납니다. 아카시아 꽃은 아카시아 꽃 특유의 향기가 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그리스도의 향이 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으면 못내 숨 쉴 수 없을 만큼 어찌할 바를 모르고 향기를 계속 뿜어낼 것입니다.
아멘.
그 향기는 더욱더 진해지고 그 진해진 향기를 통해서 모두에게 희망을 주고 새롭고 변화시키는 사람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진실합니다.
아멘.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것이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영향력을 끼칩니다. 소망을 주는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십오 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심령에 담아야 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제사장이 흔들고 가던 향로에서 향기가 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안에 향이 담겨 있기 때문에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로 채워져 있으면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작자 미상의 시인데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길을 가는 나그네가 한 덩어리의 진흙을 얻었습니다. 그 진흙에서는 아름다운 향기가 발산되었습니다. 나그네가 진흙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바그다드의 진주냐? 진흙의 대답은 아니요. 그럼 너는 인도의 사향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 너는 무엇이냐? 나는 한 덩어리의 진흙일 뿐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그런 향이 나오느냐? 그 비결을 말씀해 드릴까요? 나는 백합화와 함께 오래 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진흙의 향기가 난 것은 무엇 때문에 향기가 났던 거예요? 백합화 때문에. 그 진흙이 백합화를 품고 오래도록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심마니들이 산에 가서 산삼을 캐지 않습니까? 산삼을 캐면 삼십 년 묵은 산삼, 사십 년 묵은 산삼을 캘 때에 그 삼을 품고 있는 그 흙이 엄청나게 부드럽고 곱다고 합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산삼이 그렇게 사람이 좋다고 생각되는데, 그렇다면 산삼 삼십 년 된, 사십 년 된 산삼만 캘 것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흙도 조금 가져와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흙도 환자들이 먹으면 그 산삼의 기운이 거기에 있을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닭을 키울 때 닭에게 뱀도 먹이고 구더기도 먹이고 그래가지고 그걸 우리가 직접 못 먹기 때문에 그걸 잡아먹지 않습니까? 그 이치를 생각해 보니까 아하, 그렇다. 산삼을 캐면 거기서 흙을 가져오자. 그래서 한번 그 흙이 좋으면 한번 먹어보자. 그런 생각이 언뜻 떠올랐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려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오래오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날마다 숨 쉬는 순간마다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묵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다 보면 그리스도가 아닌 우리이지만, 내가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을 믿는 성도에 불과하지만
아멘. 아멘. 아멘.
우리 마음속에 세상이 자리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의 향기는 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살기만 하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세상에 풍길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시궁창 냄새가 나는 곳에서 일하게 되면 나에게 시궁창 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정욕에 집착하고 세상 욕망에 사로잡혀 살고 있다고 한다면 세상살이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그리스도의 심장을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십오 절 말씀 하반절 쪽에 보면 하나님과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희생이 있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희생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제사장들이 흔들고 가던 향로에서 향기가 나는 이유는 그 안에 담겨있던 향이 자기를 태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향만 넣으면 잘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뭡니까? 장례식장에 가봤죠? 향 이렇게 태우잖아요. 그냥 향을 놓지 않고 향을 피우잖아요. 왜 피울까요? 향내가 나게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제사장의 향로에 향내가 풍겨 나오는 것은 그 안에서 향이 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타야지 그 탄 것으로 말미암아 향을 나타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너희도 사랑을 태우라 이 말입니다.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자신을 태웠기 때문에 자신을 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예수님이 구약시대에 짐승처럼 죽어버렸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를 살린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쉽게 풀이해서 읽어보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사랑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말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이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수고하고 희생하고 우리의 세상 것들이 죽어질 때 그리스도의 향기는 더욱더 진해진다는 사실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길가에 백합화 한 송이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 백합화를 누가 밟아버려서 반쯤 뭉개져 있었습니다. 무심코 그곳을 지나가던 한 사람이 그 백합화를 주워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았습니다. 죽어가면서 최후로 풍기는 그 백합화의 향기는 지상의 어느 꽃에서도 느낄 수 없는 강하고 진한 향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상처를 받을 때, 육체가 아플 때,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고 아플 때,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면서 십자가를 져야만 할 때, 마지막 순간에 내가 도달할 때, 내가 천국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 그 시점에 도달했을 때에, 그때에 그리스도의 향기는 더, 더욱더 강렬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널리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제사장들이 향이 든 향로를 흔들면서 향을 흩날렸습니다. 향가루를 손으로 뿌리면서 향기를 멀리 퍼뜨렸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은 뿌려지고 퍼져 나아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향기는 숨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아멘.
김대중 대통령도 그랬지 않습니까? 행동하는 양심. 생각만 하지 말고 행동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 향기로 말미암아 복음의 확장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서는 어떤 냄새가 나고 있는 것일까요? 어떤 향기가 나고 있는 것일까요? 육체적인 아름다움에서 나오는 냄새입니까? 아니면 인격의 성숙함에서 풍겨나오는 향기입니까? 다 중요합니다. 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러한 향기보다도 더 중요한 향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 말씀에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그러므로 우리는 순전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개의 화분을 솔로몬 왕에게, 지혜의 왕 솔로몬 왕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느 것이 생화이고 어느 것이 조화인지 한번 분별해 보라고 했습니다. 두 화분의 꽃은 너무나 똑같았기 때문에 정말 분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솔로몬 왕이 그 화분을 가져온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화분을 창가 쪽에 가져다 두고 문을 열어놓아라. 조금 지난 후에 한 화분에 나비와 벌이 날아와서 앉아있는 것을 보고 솔로몬 왕은 그 화분을 생화라고 분별했습니다. 향기가 있는 꽃만이 나비와 벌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생화만이 향기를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그리스도인이냐 하는 것은 바리새인과 같은 그리스도인의 모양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모양이 아니라 향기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무리 그리스도인의 모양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지 못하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말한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노라.
바울이 이전에는 예수를 핍박하던 그런 바울이었으나 지금은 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복음을 전하게 되어서 신약시대에 가장 주님의 복음을 많이 전한 그러한 위대한 사도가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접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하고 계십니까? 내 주변에, 여러분의 주변에 어떤 향기가 진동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인 것을, 거기에 생명과 진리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이 땅에서 영원토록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